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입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7월 19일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어제 우리 한화오션이 80,300원, 자, 400원 하락된 금액에 자, 종가 마감을 했어요. 금요일날 최고가 82,900원까지 기록을 했었는데, 자, 막판에 자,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자, 하락 마감을 했어요. 자, 올해 2025년도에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가 자, 이 변동성이 어마무시하면서 자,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 자, 이끌어 나올 겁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이 4월 28일 최고가 96,500원을 기록하고 나서 자, 지금 지지부진하게 지금 주가가 움직이기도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께서 특히나 이렇게 상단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 우리 한화오션 우리 주주님들에게 2025년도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자, 그런 특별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소식, 앞으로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하나하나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댓글로 우리 한화오션 100만원, 자, 100만원 가자, 100만원 가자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이 한 주당 100만원씩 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는 주네비 소망입니다. 정말 우리 한 주당 100만원씩 갔으면 좋겠어요. 물론 엄청나게 힘든 목표 가격이긴 해요. 자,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자, 기원하고 소원 빌면 자, 분명히 한 주당 100만원씩 갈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100만원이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이 세력들의 자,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자, 엄청난 주가 상승이 예견되어 있어요. 자, 미 해군 MRO 사업 및 자, 알래스카 LNG 쇄빙선, 자, LNG선 관련된 이슈 호재, 와, 준비되어 있어요. 자, 주네비는요, 우리 한화오션 자, 1차 목표 가격 15만원 보고 있고요. 2차 목표 가격 18만원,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변동성과 함께 엄청난 상승 나올 거예요, 주주님들. 자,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시고, 자, 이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우리 주주님들께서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아, 나 지금 이렇게 상단에 보유하고 있는데 아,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그리고 얼마에 매도해야 될까? 이거 중장기적으로 모아가도 되는 종목인가? 라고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우리 한화오션은요, 이 미국, 미 해군 MRO 사업 및 뭐 캐나다 잠수함 시장 60조 원 시장에 자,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자, 이 시장 개척을 나서고 있어요. 특히나 우리가 지금 주목을 해야 될 건 이 캐나다 자, 60조 이 해군 잠수함 관련한 이슈예요. 자, 우리 한화오션이 캐나다 60조 자, 이 해군 관련해서 잠수함 사업 관련해서 분명히 좋은 소식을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전해드릴 거고, 자, 주가도 폭등할 겁니다. 자, 우리 이 빌어먹을 놈의 공매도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7월 1일부터 7월 18일까지 우리 한화오션이 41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자, 기간 거래량은 4천만 주 가량 거래가 됐고요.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은 자, 77,442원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 80,300원이고요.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보다 2,858원이 높은 자, 3.69%가 높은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좀 더 주가가 폭등해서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보다 자, 올라가서 공매도들 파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겠죠? <laughs> 자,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 자, 이 신용 매매를 보게 되면 지금 잔고율은 1.51%예요. 지금 신용 매매가 좀 살짝 자, 이렇게 정리되기도 했습니다. 자, 공매도 추이, 지금 3개월가량 보게 되면 공매도 79,849원이고요. 자, 대차거래를 또 체크해 보게 되면은요, 우리 한화오션이 44만 5,207주, 대차거래 상환 수량이 51만 8,779주가 있었습니다. 지금 대차거래는 마이너스 72,872주가 있어요. 대차거래도 상당 부분 정리가 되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금요일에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다 보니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또 이렇게 또 강하게 매수를 해 주셨고요. 반면에 외국인들과 기관, 그 다음에 연기금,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자, 이게 악재가 있어서 매도가 나왔냐? 아니고요. 자, 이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정리됐었던 것 뿐입니다. 자, 우리 금요일 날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금융투자, 보험, 투신, 자, 사모펀드에서는 또 강하게 매수 진입을 해 주었고요.
자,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이 한화오션에 대한 미래 성장성, 자, 그리고 이 미 해군 및 캐나다 그리고 폴란드 등 이 방산 관련한 이 해군 관련한 이슈와 호재가 발표가 되면서 이렇게 주가의 변동성과 함께 매수 진입을 해 주셨어요. 자, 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 그 다음에 기관의 매도 물량, 자, 이렇게 또 우리 주주님들께서 신경이 쓰이셨을 거예요. 연기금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게, 자, 얘네들의 매도 물량은 이거는 뭐냐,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주주님들. 자, 얘네들은 이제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온 거고, 자, 얘네들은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이라 불려지는, 자, 이 매수 물량, 자, 매도 물량은 자, 매수 물량으로 다시 전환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께서 이 대응 준비만 잘 하신다면 엄청난 수익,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수익은 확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네비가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그리고 한화오션의 전망에 대해서 하나하나 오늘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자, 요 체크해서 보시게 되면은요. 우리 한화오션이 한 척당 3,100, 자, 2조 2천억 잭팟 터졌어요. 대만 컨선, 자, 주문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요. 자, 발표가 됐죠? 그냥 주주님들. 양밍해운, 자, 1.5만 톤급 LNG 이중연료선 7척 발주 승인이 됐어요. 한 척당 3,100억 원. 자, 이렇게 잭팟이 터졌습니다. 한화오션이 대만 국적의 해운사 양밍 해운으로부터 총 2조 2천억 규모의 초대형 컨테이너선 주문을 자, 앞두고 있어요. 와, 대박 터졌습니다. 자, 양민해운이 17일 제404차 이사회에서 1만 5천 톤급 액화 천연가스 LNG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선 7척을 발주하기로 승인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척당 선가는요, 약 2억 2,500만 달러, 한화 약 3,100억 원으로 인도 시점은 2028년에서 2029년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번 투자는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선대 전환 전략의 일환으로 풀이가 되고 있어요. 양민해운 측은요, 기존에 발주한 5척 LNG 이중연료선과 함께 주요 항로에 안정적인 운항을 확보하겠다. 자, 온실가스 배출량을 약 20% 줄이는 효과가 기대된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은요, 해당 사업에 유력한 수주 후보로 업계에서 거론되고 있어요. 다만 회사 측은 아직 계약이 체결된 거나 확정된 것은 아니다라고 밝히기도 했어요. 하지만 양민해운은요, 지난 3월 선대 확정 계획을 발표하며 1만 5천 톤급 7척, 8천 톤급 6척 등 총 13척의 LNG 이중연료 컨테이너선 발주를 예고한 바가 있어요. 당시 한국의 조선 빅3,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외에도 일본, 자, 마파리 조선, 대만, CSBC 등이 후보로 거론됐어요. 한화오션은요, 호실적을 이어가고 있어요. 2025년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3조 1,431억 원, 영업이익 2,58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8%, 389% 늘었습니다. 고부가가치 선종인 LNG 운반선 수주와 매출 확대가 주요했다는 분석이요. 증권가 2분기 실적 컨센서스도 1분기와 비슷한 매출 3조 3,164억 원, 영업이익 2,803억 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자, 우리 주주님들 조금만 힘내주시면 분명히 좋은, 자, 이슈와 함께 주가는 폭등을 할 거예요. 그리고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세부사항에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 자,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 100% 무료로, 자, 우리 주주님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과 함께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모든 자료와 정보 평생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드리면서 무료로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물린 종목 있으면 무료로 진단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자, 100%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신청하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혜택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에게 또 특별한 선물도 하나 드릴 거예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를 하나 챙겨드릴 겁니다. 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목표 수익률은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우리 수익을 보고 나올 거예요. 보유기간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자, 제 영상 세부 내역에 보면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링크 통해서 신청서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밑에 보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해 주시면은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 화면이 나와요. 주식타짜훈련소 주네비 구독자 혜택 신청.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이용하실 혜택 선택해 주시면 돼요. 중복으로도 선택 가능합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주도주 대응방 필요하시면 체크. 중장기에 끌고 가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 뭐 세력주, 매집주, 무상증자 종목 필요하시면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미나 돈 버는 기술, 단타, 스윙, 시초가, 종가 베팅 등 직접적으로 픽을 주는 방이 필요하시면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세 개 다 중복으로 다 신청 가능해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 연락처 010-1234-5678 우리 주주님들 연락처 꼭 남겨주시고요. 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여기 한화오션, 한화오션이라고 꼭 남겨주시고 그 외에 궁금한 것도 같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의 체크해 주시고요. 이 제출 번호, 자, 이 제출 꼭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자, 지금 다시 한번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로 우리 한화오션 100만원 가자! 100만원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자, 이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이 있어요. 자, 이 소통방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이렇게 시초가 급등 종목으로 자, 이렇게 매일매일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혜택 받아가 주시고요. 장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차트 분석 및 대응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혼자서 하지 마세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해 드리면서 안내해 드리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다양한 혜택, 다양한 자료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한화오션 LNG 이중연료 컨테이너선 7척 수주 임박. 우리 이거 발표가 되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또 폭등 시작이죠. 주주님들 상한가 확정입니다. 월요일부터 우리 한화오션 주가 어떻게 되는지 주목해 주세요. 주주님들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계좌는 자, 이 수익 계좌로 엄청난 수익 계좌로 변경이 될 거예요. 한화오션 대형 컨테이너선 수주로 상반기 부진만에 김희철 올해도 수주 1위 지켜낼 거예요 라고 이렇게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화가 북미 해양 방산에 새로운 교두보를 세웠어요. 우리 한화오션이 미 해군 MRO 사업에 자, 지금 많은 관심과 함께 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스탈 투자 미 해군 핵심 공급망 진입의 발판이 되고 있어요. 자, 한화그룹의 행보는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있어요. 올해 초 호주 방산 조선업체 오스탈의 지분 19.9%를 확보했고요. 오스탈은 미국 엘라베마주 모빌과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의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어요. 미국 해군의 4대 핵심 함정 건조 공급사 중에 하나예요. 자, 우리 한화오션이 이 조선소 인수를 하면서 미 해군 MRO 사업에 자, 이 독보적인 자, 수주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 앞으로 이 전망 너무너무 밝아요. 자, 그리고 우리 국지시장 노리는 우리 한화오션. 자, 쇄빙선, 자, 승부수 뛰었습니다. 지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금 가장 뭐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까? 이 알래스카, 자, 천연가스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 쇄빙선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요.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될 거는 북극 항로 개방 가속화되고 있고 미국과 러시아의 자, 중심 경쟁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21척의 건조 실적 기반 세계 최다 수주 1억 보유하고 있는 게 우리 한화오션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에 쇄빙선 40척, 자, 40척의 건조 계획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알래스카 천연가스 쇄빙선 관련해서도 우리 한화오션이 이 40척 관련해서 중요한 자, 조선소가 될 거고 중요한 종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한화오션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대형 종목이라는 걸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북극 항로 패권 경쟁, 우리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쇄빙선 기술 부상을 하고 있어요. 수송거리 최대 40% 단축되고 한국 쇄빙선 기술력, 수주 경험 부각이 되고 있고, 자, 러시아, 중국, 미국 북극 패권 다툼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정부도 해수부 TF 구성 속도 내고 있고요. 지정학적 리스크, 환경 규제 등 과제에 자, 산적해져 있기도 합니다. 자, 하지만 미국에서 밀어주고 있는 이 쇄빙 LNG선, 여기에서 우리 중심은 한화오션이에요, 주주님들. 한화오션 캐나다 엔지니어링 기업과 계약, 자, 한국 군수지원함 사업 합류하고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 이 잠수함 사업, 자, 60조 원 시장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한화오션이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지금 한화오션이 이 캐나다 시장 교두보 확보하기 위한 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60조 원 규모예요, 주주님들. 여기에 우리 가장 큰 근접해져 있는 게 우리 한화오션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 고선가 매출 증가에 투자자님들 몰리고 있어요. 자, 조금 길게 봐주시고 보유해 주신다 그러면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아주 특별하고 자, 소중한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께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이 이 해상 풍력에 대한 자, 지금 기자재, 블레이드 기자재를 만들 예정이에요. 해상풍력 사업에 터빈 블레이드 포함, 자, 두산 유니스는 양강 터빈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 해상 풍력에 대한 이슈도 있어요, 주주님들. 자, 우리 한화시스템과 한화오션, 방산조선 두 가지 성장 동력 확보. 자, 목표 주가 상향 제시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호재와 이슈를 보유한 게 우리 한화오션, 한화시스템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네비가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를 드릴 겁니다. 자, 이 매집 기법만 보게 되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며 어떻게 매도를 하는지, 자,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 자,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 기법 꼭 챙겨 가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코인 관련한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도 주네비가 준비해 왔습니다. 이 매집 기법도 꼭 챙겨가 주세요. 주식, 코인, 매집 기법. 자, 요것도 링크 통해 신청해 주시면 무료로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영상 밑에 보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자, 링크 클릭하셔서 우리 주주님들, 자, 주식타짜훈련소 주네비 구독자 혜택 신청 요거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주도주 대응방 체크해 주시고요. 중장기 끌고 가서 수익 보는 종목, 세력주, 매집주, 무상증자 체크, 세미나 돈 버는 기술, 뭐 단타 스윙, 시초가 급등 종목 필요하시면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세 가지 다 신청 가능해요, 주주님들. 자, 우리 주주님들 연락처 010-1234 5678 이렇게 꼭 남겨주시고요. 자, 분석을 희망하는 대응 필요한 자, 종목 여기 하나 오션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동의 체크해 주시고 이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 다양한 혜택, 이벤트 자 준비해 왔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진행하고 있어요. 프로모션 100% 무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평생 무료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7월 19일 토요일, 자, 오늘 비가 오지만 우리 주주님들 오늘도 가족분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주네비는 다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